난 유패라고 함! 아, 내 목소리. 예, 해서 이다 오늘 지열 영상 PSY 요선수들 뭔 덱이냐 이거.
와.
블랙패더구나. 입니다.
구구 워킹.
<laughs> PSY 요선수라도 그렇게 세진 않아요.
구구.
그리고 제발 이 영상 보고 스토킹 짓 좀 하지 마세요.
형 어머니 오신 것 같아요.
망했다. 내가 그 전에 보내려고 했는데.
그 전에 어떻게 보내?
들켰다. 가위가위보. 아, 졌다.
성공.
이타다키마스.
야옹이가 나 이러는 거 아니야?
응? 엄마야.
누나 안녕하세요.
아, 결계다. 안녕하세요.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일단 빨리 해.
정확히 못 먹었어요.
검은 상품.
히, 히, 강목 두 개.
두 장.
히.
효과 선언.
한번 틱 한번 한번 다다다다 떨어요 형.
알파. 다다다다.
뭔데?
알파. 상대 일반선 특선 성공했을 때 발동할 수 있다. 어, 페렉 묘지에서 특수, 아, 뭐, 갖다 치우고 덱에서 이제 PSI 플레임 이거 알파 이에 다, 어, PSI 몬스터 가져와.
음, 얘 안 죽, <coughs> 죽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거 팬한테 받은 거냐?
원래 안 되는데.
아, 죽는 건 없네.
음.
아 목 아파.
파워
감마. 감마 서치.
그러면 뭐 퍼와야지.
이때 이제 벨, 벨라를 유효토끼 다 넣으면 되는 각인가?
나 유비 두 개 있어. 이제 쓰는 거야.
유기 어디서 지금 유기 자랑하는 건가?
아 형 그건 형 미친놈이고.
왜? 이게 어디 봐서 미친 건데?
누가 누가 미쳤다고 그거를.
아니 유령토끼 앞에 앞면에다 아홉 장 세운 게 아니 이거 말고 아홉 장 세운 게 뭐가 문제인데?
오,
<laughs>
저렇게 하라고 해도 못하겠다.
이거 원래 앨범 다 처리하려고 했다고. 시크로.
답 없다.
근데 계속해.
여러분, 여러분이 주신
이거 두 장 다 넣고.
어.
그런 것들로 저렇게 되고 있어요.
닥쳐! <laughs> 그런 적 없어.
택배 보내지 마세요.
그건 지, 그건 지키고 있다고. <laughs>
아 형이 팬카드 안 버리는 건 알겠는데
어.
저 정도는 진짜 병이야 병.
팬이 준 거야.
특수소환.
<laughs> 선풍도 효과 발동?
특수소환 했을 때 성공은 효과 못 써.
어, 다행이다.
어 마갱신에다가 핸드 넣어놓고
어, 어.
특수소환.
조질까?
진행.
싱크로.
몇?
야 벌브가 지금 준제냐 금 뭐 제한이냐?
트리슈라. 벌브 제한.
아, 실수요?
트리슈라.
개빡이네.
내 트리슈라 누가 훔쳐갔어?
또?
아 진짜 또?
야, 설마 거기 커닝시티에서?
그런 것 같아.
<laughs> 효과
트리슈라.
아 벌브 하나 투입해봐.
골라. 아! 이런 존망했다.
어라.
형, 왜 랄락 안 나와?
그거 제외하는 게 낫겠지.
드라이버 두 장 되었어. 난 망했어.
와, 오졌다.
자살각이야. 어.
세트하고 엔드할게.
End phase 카드 제외. 도로!
와, 형 수신발칸 이거 누구 거야?
육경.
진행.
어? 내 거야.
나 줘. 농담이야.
수진발칸 팩에서 나오잖아.
어?
팩에서 나오잖아.
아, 백, 아 맞다.
그거 미들 민영이가 나한테 준 거야.
홀로팩.
네 장.
그러면 더욱이 가져가면 안 되겠군.
아씨.
찌마트 때렸어요?
<laughs> 드라이버 두 장 돼가지고 어쩔 수 없다 이거는. D 효과 소환 시
진행.
효과 발동 시 두 장 들어.
와우, 카미.
이 턴이야.
마갱신이다 신 넣어놓고 굴려볼까?
어둠의 유혹.
되게 노답이다. <clears throat> 노답의 냄새 난다.
왜 신 넣고 굴리는 거 생각보다 재밌어.
재밌은 있겠지.
아, 근데 마갱신 신이 잘 나와.
재미는 있겠지.
좀, 좀 이따가 신 좀 빌려서 한번 덱에 놓고 해볼게.
마음대로.
일반 소환. 효과 선언.
어허.
일.
와, 이거 패가 개판인데? 패가 개판인데 이거는?
아니 형 어찌된 게 없어.
뭐가? 자판은 여기 많아.
아, 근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다 뒤져봐. 덱을 맞추려면 그 정도는 노력은 필요해.
도려. 어, 카디 써?
노력을 해야지. 응?
카디.
안 써.
나 줘.
응.
음.
게이드.
카르트 가져올게. 이거 말고.
카르트!
야, 대놓고 저거. 야, 너 때려봐. 나 때리면 널 인정해주마 이러고.
싹싹.
내가 안 좋은 기억이 있어.
어택.
감마. 아니야, 감마래.
에카르트.
미안. 베타구나.
이름 불발이요. 저지.
상대 몬스터 공격 선언 시에 발동할 수 있다. 베타. 효과로 그거 소환하고 여기는 이제 덱에서 드라이버 특산시키고.
가, 뭐냐.
음.
감마 효과 해체. 신경.
개꿀.
되던가?
노드치 다 빼야겠다.
이게 잠깐만, 뭐야 효과가.
패에서 발동해가지고.
상대 패에서 이 카드 사이프린 드라이브.
우와.
미안해. 나는 그냥 못 열어. 음, 먹으라 먹으라.
네. 역시. 묵을라 묵으라.
우와우.
소환하는 효과를 포함하는 효과잖아.
어.
무효 파괴.
무효 파괴? 아이씨, 베타 파괴되네.
파라딘 제인이 보였다.
우와. 데미지만 개쩌네. 트리슈 이천칠백인 거 외운 거 다행이다.
나 이천 빼주고.
어. 맨날 이거 뭐더라? 신, 신경 심판 같은 거 데미지 계산 안 해. 아니, 심판은 계산 잘하는데 신경을 맨날 계산 안 해.
엔드.
도로 서킷?
미안해. 자꾸 뚫어서.
어, 어, 어.
소희 맞지?
예.
응?
빵 식빵은 네가 알아서 먹어. 나 몰라.
음. 뭐매? 하단장 세트하고 엔드할게.
드로우.
서킷이라. 저거 어떡하지? 일반산, 과산화.
효과 선언 시 감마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해서 그 카드 무효하고 파괴.
음, 일, 이. 내가 블리자드 파괴돼가지고 서치는 못해.
음.
형 레데 써?
레벨 팔?
레데 레데.
응? 안 써.
로마야. 안 써?
응.
가져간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서킷 효과로 이제 싱크로.
진행.
어, 꿀맛.
어, 너무 맛있죠.
음.
배고팠는데. 아.
음, 오메가.
음.
오메가 상대 main phase 효과 발동.
음.
어, 알고 있구나.
그 범용 팔싱이어가지고 다 써.
음.
왼쪽 제외래.
어, 형 브레이즈 캐논 트라이던트가 있어?
어때?
아, 만원. 망할 게 없구나. <laughs> 깨달음.
뭐 하는 거야?
일차이 망해가지고.
이거 유패님.
개새끼. <laughs>
이거 약간 옆으로 밀린 거 같다, 여기가.
어, 그거 팬이 준 건데 막 욕하네.
어?
아니네.
너무하네. 매치? 각이 돼?
음.
오랜만에 가지고 손맛이 안 잡힌다. 요 선수 안 돌린 적이 오래, 아니, 피에스와이는 안 돌린 적이 오래돼가지고.
요 선수 넣고 해.
넣었어. 피에스와이 선수야.
아, 그래?
어.
싸이 요성.
근데 이거 사십 장이야? 뭐 이렇게 되게 얇아서 그런가?
사십 짜리 맞아. 이거 일중은 한 오래, 오랜만에 일중 만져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어.
너무 앙증맞아.
성공한다.
진행.
테라폼이 하스토.
진행.
내가 원하는 요 선수가 안 나와서 놓친 거야 이거는. 서킷 발동 시까지.
진행. 여기가 트트누면 센데.
D. 요장 드롭. 하슈.
들어. 음. 어둠의 유혹.
없지 왜? 막 작화 더 어디 있어?
어, 하, 하셈?
아재 작화.
작화? 저기 밑에 많잖아. 저기 큰 박스.
어. <laughs> 야 이씨.
완전 하츠네미쿠 소실이네.
소실이 아니라 실성할 것 같아. 야 이거. 아. 치. 여러분, 유패형의 실체입니다, 여러분.
원래 알고 있어 사람들. <laughs>
이거 왜 봉인됐어? 뜯어도 되는 거지?
어, 떼도 돼. 그리고 네가 다 봉인시켜라.
덱로크.
덱로크 효과 뭔데? 덱 서치 못하는 거지.
덱에서 특수도 못하고 서치도 못해.
하셈?
씨발,
뭐 어차피 그런 거 없구나 생각해보면 나.
일반선.
소환시. 음...
나 소실이지.
진행?
어, 내가 말했잖아. 어택.
네가 거의 소실이네라고 해가지고 못 알아듣지.
완전 소실이네라고 했잖아.
천삼백 데미지 받을게.
그래. 두 장 잡고 엔드할게.
그냥 기대.
드로우. 내가 드로우 위에서 덱에서 패에서 넣을 수 없는 거지?
응. 카드 카드 돼.
그렇지? 음...
아, 형 카드 너무 많아.
비소환 시 효과 발동 시.
진행. 진행.
그럼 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나 버릴게.
들어갈게.
음.
아, 해피의 깃털도 얻어야 되는데.
한 턴.
어허. 딱딱.
어택.
뭐 어떻게 발동할 게 없니? 네가 그래도 피에스와이니?
엔드.
하긴 뭐 피에스가 어떻게 원래 어택 당하지 피에스와이가.
싸이.
드로우.
완전 강남 프레임.
번개왕.
어? 저건 예상 못했는데. 경무장.
와우. <laughs> 나도 저건 예상 못했는데. 카단야 세트하고 엔드.
둘 다 예상 못했다.
두 턴째. 아, 저기 두 턴째 파괴되지?
엠페러 스톰 멋있게 생겼어.
어. 두 번째는 스탠바이. 검은 선풍.
음, 진행.
효과선언.
얘 효과 선언 시 오버로드. 패에 존재하는 어
뭔데?
형, 형 딱지 치면서
이렇게.
감마 제외하기 카드 뒷면 표시로 제외.
컨텐츠 같은 거 안 해? 형, 딱지 치면서 컨텐츠 같은 건 안 해?
응? 콘텐츠 찾기
Permission deck으로 그거 성공하기 뭐 그런 거?
귀찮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상대는 티어 덱을 들어.
귀찮아. 어.
대신 자신은 뭐 one turn 케이사 뭐 그런 걸 들어.
어. 왜 해?
Permission을 하는 거지. 그냥 케이사 뽑으면 이기는 걸로. 근데 티어 덱은 다 막잖아.
응.
그거 뚫고 이기는 거지. 아니면은 그레이트 모스 뭐 그런 거 하던가.
엔드.
<laughs>
도로 싫어. 안 할 거야.
그레이트 모스는 매, 매너서를 해줘야 돼.
겸 이 소환.
효과선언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래.
음. 비트.
진행? 맞아.
와, 드디어 비트한다. 엔드. 패로 되돌아.
드로우.
음.
일반선 효과선언.
누구?
검은 선풍.
음.
검은 선풍 현역이야.
아, 나. 진행. 할 게 없어. <laughs> 검은 소풍에다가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유 빰빰빰빰빰딴딴딴
카르트. 블래스트 어택.
어택 시 음, 누구였지? 이름을 맨날 까먹어.
감마.
베타에.
베타야.
어, 베타 효과 발동. 드라이버 소환하고 그 효과로 무, 어, 공격 무효하고 파괴.
봅시다. 음.
어, 곤충인간이다. <laughs>
서킷 효과 발동.
진행.
오메가 소환. 깡.
오메가.
음.
아, 찢어지죠. 뭐야, 엑조디아 대가리만 몇 개야?
아. <laughs> 몰라, 나도.
음. End?
End? 오케이. 아, end phase 오버로드 효과 발동. 패 존재하는 누굴 자기할까? 그래. 감마 제외하고 이 카드 제외.
헐.
뒷면 표시로. Draw!
야, 더 트리키를 마균신에 넣을까?
오버로드 효과 발동. 이 카드 지정하고 제외.
카오스여서 더 트리키는 상관없지.
겸이 소환. 두 장 비트.
맞아.
이천팔백 데미지. 얘 효과를 또 까먹었어.
형, 열선 있어?
아, 다음 자신 standby phase까지구나.
씹혔어.
오메가 효과 발동. 오 카드 제외.
씹혔어.
이 카드는 제외.
씹혔어.
End 가져온다. 니 턴이야.
Draw phase.
음흠. 씹을 거야!
씹혔어.
일반소환.
오버로드 효과 발동. 드라이버 제외하고 검은 선풍 제외. 뒷면 표시로 제외.
형, 다크암드 드래곤 시리즈별로
크.
다크암드랜다.
Attack.
맞아요.
End.
다음 standby phase 오메가 가져온다. 음, 오버로드 효과 발동. 드라이버 제외하고 뒷면 표시로 제외. 겸이 소환. 두 장 비트 끝.
끝.
<laughs> 그렇지, 오버로드가 나와야지. <laughs> 오버로드 안 나오면 이 deck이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오버로드 비트 deck인데. 네?
모르도 완전 세지.
응. 삼 파트까지는 하지 말자. <laughs> 귀찮다. 이어지는 친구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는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어, 저거, 저거 끝을 안 해, 저 애들이.
끝.
감사.